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김고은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체어를 이용해서 홈필라테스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체어 아래에 매트를 깔아서 준비를 하실 거예요. 매트 깔아주신 상태로 페달 아래쪽을 살짝 들어 올리셔서 매트 그 안으로 집어넣어서 고정해 주실 거고요. 스프링은 하얀색 스프링, 까만색 스프링 하나씩을 아래에서 두 번째 칸에 걸어서 준비를 해볼게요. 그대로 페달 바라보고 먼저 서셔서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을 하실 거예요. 양손으로 핸들 잡아주시고 오른다리 그 아래로 뻗어서 준비. 무릎을 쭉 펴냈고요. 발등은 flex로 당기세요. 허리 길게 세우시고 내쉬면서 상체 천천히 아래로 내리러 갈게요. 허벅지 뒤쪽 늘어나는 걸 느꼈다가 다시 상체 세우고 내쉬면서 아래로 다운. 마지막 셋. 내려주신 다음 발끝을 천천히 포인트로 바꾸실 거예요. 발등을 길게 늘렸다가 내쉬면서 flex로 당겨오셔서 다시 종아리 늘리기. 다시 마시고 앞으로 뒤로 쭉 당겨오시고요. 다섯. 그대로 상체 일어나셔서 다리 아래로 내려놓고 반대쪽 다리 올려볼게요. 무릎을 쭉 펴내주신 다음 발등 flex로 당기고 상체 아래로 내려가요. 허벅지 뒤쪽 종아리까지 늘리고요. 마시고 상체 세웠다가 다시 둘, 마시고 up, 마지막 다운. 내려 발목 한번 움직여 볼게요. 포인트 만들었다가 내쉬면서 새끼발날까지 당겨오셔서 flex. 다시 마시고 둘. 이때 상체는 계속 아래로 내려가셔서 허벅지 뒤쪽까지 늘리려고 해주세요. 셋. 앞으로 뻗고 넷. 마지막 다섯. 그대로 상체 천천히 세워줄게요. 다리 아래로 내려놓으실 거고요. 이제 바닥에 앉으실 거예요. 앉아주신 다음 다리 올려주실 거고요. 뒤꿈치가 페달 위로 닿을 수 있게 그대로 허벅지 뒤쪽 힘주셔서 페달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양손바닥 페달 위로 누르고 그대로 천천히 누우러 갈 거예요.
허리 최대한 바닥에서 떠있지 않게 눌러주시고요. 내 뒤꿈치와 엉덩이 거리는 구십 도 정도 다리가 구부린 상태 만들어져 있을 수 있게 그대로 양손바닥 바닥으로 누릅니다. 다리 사이는 골반 넓이로 벌렸고요. 지금 발바닥보다는 뒤꿈치로 페달을 누르고 있을 거예요. 그대로 가슴 넓게 열어내셔서 준비. 마시는 호흡에 페달을 구십 도. 정강이 무릎 일직선 높이까지 가지고 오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배에 힘주시고 허벅지 뒤쪽 힘으로 천천히 페달을 당겨올 거예요. 이때 무릎이 최대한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앞쪽 허벅지는 가만히 고정시킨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내 허벅지 뒤쪽 힘으로 당겨오세요. 마시고 up, 발등에는 힘 최대한 풀어주시고요. 다운. 올라가주고 흉곽이 너무 열리지 않게 손바닥 눌러내면서 당겨오기. 마시고 올라갔다가 페달에서 쾅 소리 나지 않게 끈적하게 당겨오세요. 올라갈 때도 다리 힘 푼다기보다는 내가 천천히 페달을 저항하면서 다리를 들어 올리기. 세 번 더 갈게요. 다리 사이에는 투명한 비닐볼 있다고 생각해서 다리가 모이거나 벌어지지 않을 거예요. 마시고 마지막 다운. 그대로 페달 천천히 들어 올려주실 거고요. 페달 스프링 튕기지 않게 무릎 끈적하게 펴내셔서 발등 flex, 종아리 잠깐 긴장 풀고 휴식할게요. 네, 이번에는 힙 롤로 엉덩이 들고 올라가신 다음 허벅지 뒤쪽 힘을 사용해서 페달 누르는 거, 당겨오는 내내 골반이 처지지 않게 유지하는 연습까지 가볼게요. 발바닥 올려내 주실 거고요. 뒤꿈치가 페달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준비. 손바닥 바닥으로 눌러서 가슴 열어내실 거고요. 어깨 목에 계속 힘 들어가지 않게 목에 힘 계속 떨어뜨리려고 해주세요. 그대로 준비해 볼게요. 다리 사이는 벌어져 있지만 허벅지 안쪽을 계속 조여내는 힘 주고 계실 거고요. 그대로 imprint 골반 만들고 엉덩이부터 말아서 올라갈게요. 아직 페달 눌러지지 않게 힙으로 버텨주실 거고요. 여기서 내쉬는 호흡에 페달을 눌러줍니다. 이때 엉덩이가 아래로 처지지 않게 엉덩이 계속 위로 들어 올려서 버텨주세요. 마시면서 다리 천천히 펴내고 다시 한 번 더 페달 당겨와요.
마셨다가 양쪽 골반 높이 수평 맞는지 계속 체크. Up. 허리랑 가슴 만나지 않게 유지하면서 down. Up. 마지막 다섯. 올려주시고 여기서 윗등부터 하나씩 내려가 볼게요. 허벅지는 계속 앞쪽으로 길어지고요. 척추 분절 사용해서 내려놓기. 두 다리 펴내셔서 발등 flex 만들어서 잠깐 종아리 휴식하고 있을게요. 둘, 하나. 다시 한 번 더 가보실 거예요. 발바닥 전체적으로 올려주시고요. 몸이 위로 조금 올라가신 분들은 다리 살짝 아래로 내려가셔서 다리 구부러져 있는 거 유지해주기. 내쉬면서 골반부터 말아서 올라갑니다. 그대로 분절 이용해서 상체 세워주실 거고요. 내쉬는 호흡에 페달 끌어서 당겨와요. 마셨다가 둘, 세 번 더, 셋, 엉덩이 허벅지 뒤쪽에 힘, 넷, 마지막 다섯. 당겨주고 뻗기. 그대로 윗등부터 천천히 아래로 내려갈게요. 고리 엉덩이까지 만들어줄 거예요. 그대로 다리 쭉 펴내셔서 허벅지 뒤쪽 휴식하면서 누워 있을게요.